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소수의 나눗셈 오늘 진도를 나가기 전에 우리가 4학년 때 배웠던 올림, 내림, 그리고 반올림에 대해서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올림인데요. 올림은 구하려는 자리 아래에 0이 아닌 수가 있으면 구하려는 자리의 수를 1 크게 하고 그 아래 자리의 수를 모두 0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1745를 10의 자리에서 올림한 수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10의 자리에서 올림하면은 어느 자리에서 나타내야 할까요? 그렇죠. 100의 자리에서 나타내야겠죠. 10의 자리의 숫자가 0이 아니기 때문에 100의 자리의 숫자를 무조건 1 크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몇이 될까요? 그렇죠. 1800이 되겠죠. 같은 수를 가지고 다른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는 어떻게 구할까요? 올림하여 1000의 자리를 나타내라. 그러면은 이 1000의 자리 아랫자리에 있는 전의 자리에 있는 숫자를 봐야겠죠? 7입니다. 0이 아니죠? 그럼 올리면은 몇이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2000이 되겠죠. 그럼 밑에 있는 소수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까요? 0.374가 있습니다. 0.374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올림한 수, 이건 어떻게 될까요? 소수 첫째 자리가 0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 수를 무조건 1 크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몇이 될까요? 그렇죠. 1이 됩니다. 같은 걸 가지고 다른 걸 한번 해봅시다. 0.374를 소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한 수, 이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0.4가 되겠죠. 뒤에는 무조건 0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수, 이건 어딜까요? 이 소수 둘째 자리에서 올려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것도 0.4가 됩니다. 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수. 자, 소수 둘째 자리에서 나타내기 때문에 소수 셋째 자리에서 올려줘야겠죠. 셋째 자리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소수 둘째 자리가 1 커집니다. 그러면은 0. 몇이 될까요? 3, 8이 되겠죠. 두 번째는 버림입니다. 구하려는 자리 아래 자리의 숫자를 버려서 숫자에 상관없이 무조건 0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깔끔한데요. 1745라는 숫자에서 자, 얘를 10의 자리에서 버림한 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럼 10의 자리를 포함해서 모두 버려야겠죠? 그럼 몇이 될까요? 네, 1700이 됩니다.
그러면 1745라는 숫자에서 100의 자리에서 버림한 수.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00의 자리 포함해서 버리는 거니까 이 700부터는 다 0이 되겠죠? 그럼 몇이 됩니까? 네, 1000이 됩니다. 그럼 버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수는 뭘까요? 10의 자리 아래 자리의 숫자를 이때는 버려야겠죠? 그러면은 1740이 됩니다. 아래에 있는 소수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까요? 0.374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버림한 수. 이 수는 소수 둘째 자리를 포함해서 그 아래에 있는 수를 모두 버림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0.3이 되게 됩니다. 그럼 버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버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에서 나타내니까 이 뒤에를 지워주면 되겠죠? 뒤에 수가 0이 되면 되니까 이때는 0.37이 되게 되겠네요. 세 번째는 반올림입니다. 구하려는 자리의 한 자리 아래 숫자가 0, 1, 2, 3, 4이면 버리고 5, 6, 7, 8, 9면 올리는 방법인데요. 그러면 1745를 10의 자리에서 반올림 한 수는 몇이 나올까요? 자, 그러면 이 10의 자리에 있는 숫자가 중요합니다. 0, 1, 2, 3, 4면 버려야죠. 어떤 수죠? 그렇죠. 4니까 버려야 합니다. 버리면은 이 뒤에 있는 4를 포함한 숫자들이 다 0이 됩니다. 버리면은, 자, 그래서 1700이 되겠죠. 그러면은 다른 문제를 해볼까요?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전에 있는 자릿수를 봐야겠죠. 있는 숫자가 5, 6, 7, 8, 9 중에 7입니다. 7이면은 올려줘야겠죠. 이 1000의 자리 숫자를 1 올려주면은 몇이 됩니까? 네, 2000이 됩니다. 0.374로 보겠습니다. 0.374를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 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 소수 셋째 자리에 있는 수는 0, 1, 2, 3, 4 버려야 하는 수죠. 반올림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몇이 될까요? 0.37이 됩니다. 버려야죠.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0.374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고 합니다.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은 그 다음 자릿수가 더 커지게 되겠죠. 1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0.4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런 문제는 어떨까요? 0.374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라. 소수 첫째 자리가 버려야 하는 수네요. 그렇기 때문에 버리면은 몇이 됩니까? 그렇죠. 0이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올림, 버림, 반올림에 대해서 복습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한번 배웠던 걸 기억나게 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